안녕하세요. 회복 중인 알코올 중독자 조입니다. 알코올 중독 온라인 회복 경험담 나눔 프로그램 이번 시간은 온전한 생활 목차 열일곱 번째 한잔 해야 할 것 같은 분위기를 조심하자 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의 경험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술을 마셨을 때 저의 모습을 돌아보면 한잔 해야 할 것 같은 분위기를 조심하기보다는 그런 상황, 한잔 해야 하는 상황을 늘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. 무얼 해도 술 한 잔이 필요했고 술 마실 약속이 있어도 미리 술을 마셔두어야 하는 등 한 잔으로 시작했지만 한 잔만 적당히 마시자 했지만 한 번을 그 한 잔으로 끝내지 못했습니다. 술이 한 잔 들어가지 않으면 사람이 좀 답답하다고 해야 할까, 앞뒤가 꽉 막혔다고 해야 할까, 벙어리가 된 마냥 말 한마디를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. 맨정신으로는 머리를 들지도 못하고 세상 죄인 마냥 있다가 술이 한 잔 들어가면 온 세상이 내 세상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한 잔이면 일도 더 잘 되고 몸 아픈 것도 덜 하던 것이 석 잔은 마셔야 되고 석 잔이 한 병 되고 한 병이 세 병 되고 세 병이 서너 병으로 서너 병이 대병이 될 때까지 술 양은 점점 늘고 몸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. 술에 푹 절여지고 있었습니다. 모든 복잡한 일이 술술 풀리는 것 같았고 세상 걱정 모두 나는 모른다 하며 술을 마셨지만 기나긴 그 술 마시는 세월 동안 몸이 망가져 만신창이가 되고 정신은 곪을 대로 곪아가고 있는 제 자신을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. 계속 그 취한 상태로 또 술을 마셔 그 상태를 유지하며 온 세상이 내 세상인 듯한 그 미친 정신이 되어서도 술은 멈추어지지 않았습니다. 절대 제 힘으로는 멈추어지지 않는 그 지옥 끝자락에서 저는 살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.
아버지처럼 그렇게 죽고 싶지 않아서였다고 그 끝을 저는 기억하지만 누구보다도 저는 살고 싶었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고 울지도 못하고 웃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잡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했지만 술 마시는 것은 멈출 수가 없고 마시고 또 마셔야 하는 그 지옥 끝에서 제가 남편에게 뱉은 말은 병원에 데려가 달라는 말이었습니다. 병원에 입원하고 치료받고 교육받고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들의 모임도 알게 되며 술 마시지 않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. 술을 마시고 있어도 고통이고 술을 마시지 못해도 고통이고 마셔도 죽겠고 마시지 않아도 죽겠는 그 지옥으로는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. 그 술 마시는 지옥과 마시지 않는 지금의 차이는 술 한 잔뿐이라는 것을 뼛속 깊이 마음속 깊이 다시 또 다시 새겨봅니다. 아이들과 소소한 일상을 살게 해주시어 감사합니다. 두 발로 땅을 딛고 걸을 수 있고 온기가 있는 손으로 아이들의 손을 잡을 수 있게 해주시어 감사합니다. 하루를 살며 느껴지는 감정을 아이들과 나눌 수 있게 해주시어 감사합니다. 모임 만나게 해주시고 모임에서 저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해주시어 감사합니다. 제 힘으로는 제 뜻으로는 할 수 없지만 모임 안의 사랑이신 신의 도움으로 또 선생님들의 관심과 이해로 되어진 오늘을 살게 하시어 감사합니다. 술을 마시지 않고 소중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저를 돌아볼 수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. 술을 마시지 않고 사람처럼 사는 그 위대한 기적의 하루가 제게도 매일 찾아옵니다. 그 하루, 오늘 이 하루 술을 마시지 않고 살아있음에 감사드립니다. 사람답게 살으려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